오늘 본문 말씀은 명절에 모인 큰 무리가 예루살렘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 무리는, 큰 무리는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이렇게 외칩니다. 13절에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환영하면서 자신들을 구원해달라는 의미로 호산나라고 외칩니다. 호산나라는 의미는 이제 구원하소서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열렬하게 환영했던 이유는 오늘 본문 17절과 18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님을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우리가 오늘 함께 읽진 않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 있기 바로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려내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비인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이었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 사건은 곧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표적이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드러내 보이는 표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님께 모여든 이 수많은 군중들은 이 엄청난 소문, 나사로를 죽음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 살려내신 이 표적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 몰려들어서 열렬하게 환영하고 찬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수많은 사람들의 뜨거운 환영 앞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습은 좀 의아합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신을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왕. 이스라엘의 왕으로 높이는 상황에서 나귀를 타시는데 그것도 어린 나귀를 타십니다. 보통 사람들에게 왕으로 추대되고 높임을 받는 상황이라면 그럴싸한 준마를 타는 것이 마땅한데 예수님은 나귀, 그것도 어린 나귀, 새끼 나귀를 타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린 여기에서 군중들이 바라보는 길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이 달랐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5절에서 인용하고 있는 스가랴 9장 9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의 새끼니라. 지금 읽은 이 스가랴 9장 9절 말씀은 바로 예수님에 대하여서 예언이 된 말씀인데, 성경은 분명하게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록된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분명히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높임받는 그런 모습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타시는 겸손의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주님의 발걸음은 끝내 십자가로 향하는 발걸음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의 열렬한 환영 속에서도 예수님의 그 마음과 생각에는 십자가가 있었다는 것에 주의해야 됩니다. 이는 오늘 본문 말씀의 앞뒤 문맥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 성경책을 펴주고 계시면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오늘 12장 말씀을 많이 다룰 거거든요. 앞뒤로 같이 성경 봤으면 좋겠습니다. 12장 7절 말씀, 12장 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7절입니다. 시작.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기 하루 전 베다니 동네 나사로의 집에 잠깐 머무셨는데요. 그때 마리아, 이 나사로의 자매죠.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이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예수님의 발에 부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 자기의 머리털로 주님의 발을 닦아드렸어요. 주님은 마리아의 그러한 행동을 곧 예수님의 장례식, 그 장례할 날을 위하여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에 이제 입성을 하시죠, 오늘 본문에. 그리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뒤에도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요한복음 12장 이제 뒷부분입니다. 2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여기에서도 죽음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은 1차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들로부터 뜨거운 환영을 받는 예수님의 그 모습 가운데, 그 영광스러운 높임받는 모습 가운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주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시는 주님의 모습은 오늘 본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듯이 참으로 겸손하여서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를 타시는 모습이었습니다. 수많은 대중은 예수님을 향해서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외쳤지만 정작 예수님은 겸손의 모습으로 낮아지셔서 나귀의 새끼를 타셨다라는 것이죠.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란 대체 뭘까요? 제가 빌립보서 바로 다음 2장 6절에서 8절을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스라엘의 왕이신 예수님은 그저 이스라엘의 왕이실 뿐만 아니라 본래 그 정도 케이스가 아니죠. 하나님의 본체이셨습니다. 가장 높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의 모양이 되셨습니다. 가장 높으신 왕께서 가장 낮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자기를 낮추어 죽기까지 복종을 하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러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라고 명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새끼 나귀가 아니라 그럴싸한 준말을 타고 화려한 부귀와 영화를 누리며 높고 높은 자리를 꿰차는 것은 결코 우리 인생의 목적지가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은 명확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발걸음을 따라가는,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땅에서의 영광이 결코 삶의 목적이 될 수가 없는 것이 분명하다라는 것이죠.
다시 요한복음으로 돌아오겠습니다. 12장 25절입니다. 12장 25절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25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아멘. 계속 이어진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해서 한 알의 밀알에 대한 말씀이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해서 수많은 열매가 맺게 될 것을 예고하신 것으로 예수님의 말씀은 끝나지 않았어요. 주님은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어버릴 것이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자기의 생명, 자기의 삶을 너무나도 사랑하여서 그 누구를 위해서도 희생하지 않고 그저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곧 땅에 떨어져 죽지 않고 하늘 그대로 있는 밀알과 같은 삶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삶은 정작 자신의 생명을 잃게 될 것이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는 요즘 우리가 새벽마다 묵상하고 있는 사무엘상 큐티 본문에 등장하는 사울과 같은 인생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사람의 말을 더 청종하였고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했으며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평생 죽을 때까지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살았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자기 영광과 명예를 다윗을 죽이려고 하면서까지 쫓았지만 그 결과는 무엇이죠? 전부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 반면에 오히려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생하도록 그 생명을 보전받게 될 것임을 예수님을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를 위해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어쩌면 어리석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나의 생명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목숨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목숨까지도 내려놓는 삶을 살아가는 게 그리스도인의 너무나 정체성이죠. 그런데 그렇게 나를 희생하고 죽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결과가, 낮아지고 죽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결과가 영원한 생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역설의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결정적으로 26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예수님을 섬기려면 예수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문맥 속에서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무엇을 의미하죠? 이 문맥에서 십자가를 지는 길을 의미하는 거예요. 십자가 지는 길을 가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땅에 떨어져 죽어서 수많은 열매를 맺는 밀알이 되는 길입니다. 준마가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는 길이며 세상에서 높고 높아지는 길이 아니라 낮아지고 죽어지는 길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따르는 자가 주님을 섬기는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종려나무 흔들리면서 가지 흔들리면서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라고 외치는 정도가 아니라 지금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시는 그 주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저 멀찌감치 서서 주님 가시는 길을 바라보고 인정을 해드리며 감사해야 하는 정도가 아니라 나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맡겨주신 십자가, 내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란 무엇일까요? 본질적으로 십자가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문제 앞에서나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라 말씀하신지를 듣고, 그래서 내 뜻이 아니라 자기 부인이죠. 자기 부인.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를 지는 것은요, 사명과도 관련이 있는 거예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길입니다. 이 시대 가운데, 이 혼탁한 시대 가운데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그저 묵묵하게 걸어가는 제자가 필요한 것 같아요. 언제나 정말 진짜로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서서평 선교사님 저 영상을 수도 없이 봤는데 볼 때마다 감동이 되잖아요. 예수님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몸은 교회 안에 앉아 있으면서 마음과 생각은 세상에 가 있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이 땅의 나라, 자기 왕국, 내가 왕이 된 내 왕국에 대한 열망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자주 그래요. 하나님의 비전이 아니라 내 야망과 내 욕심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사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큰 무리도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 이스라엘의 왕으로 인정하고 높이며 열광했지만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을 제대로 알지를 못했어요. 이들은 그저 당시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던 로마 제국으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해줄 정치적인 메시아가 필요했습니다. 자기들의 삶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즉 자기들이 세운 목적을 위하여 예수님을 그저 목적이 아니라 수단으로서 환영하고 찬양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뜨거운 찬송 소리는 그래 오래 갈 수가 없었어요. 주님을 향한 환영의 소리가 아무리 뜨겁고 간절했어도 주님께서 달리신 그 십자가 앞에까지는 이를 수가 없었어요. 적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수단으로서 환영합니다. Give and take를 기대합니다. 내가 이렇게 헌신했으니까 주셔야죠. 삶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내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도 엄청 열심히 하고 열심히 봉사도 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 길을 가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음성을 기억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요한복음 12장 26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그렇습니다. 주님을 따름으로 주님을 섬기는 사람은 그도 주님 계신 곳에 함께 있게 됩니다. 주님께서 광야에 계시면 힘들어도 그 사람도 광야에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가난하고 얼버든 사람들과 함께 계시면 우리의 마음과 정성도 그곳에 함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그리고 우리의 시선과 몸이 주님과 동떨어진 곳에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유치부나 아동부로 인도하셨다면, 청소년부나 청년부로 인도하셨다면, 또는 어느 구역으로 인도하셨다면 그곳으로 이끄신 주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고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섬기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실 여기에는 물론 장소적인 개념도 분명하게 있지만 누구와 함께 있느냐의, 그러니까 누구와 함께 있느냐의 개념이 핵심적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궁극적으로 그 나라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따라 광야로 가게 되었다면 우리는 그 광야가 종착지가 아님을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 지는 삶을 살아갔다면 우리는 그 십자가가 종착지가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십자가 너머에 반드시 영광이 있습니다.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들은 결국 예수님께서 계시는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도 함께 있게 될 것이 확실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귀하게 쓰임받는 존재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 천국 소망이 우리 마음을 주장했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에 대한 소망이 아니라 천국 소망이 더 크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확실한 천국 소망이 있을 때에 우리는 이 땅에 있는 종이 왕관, 그 종이 왕관에 모래로 쌓은 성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게 됩니다. 진짜 영원한 실체를 알기 때문이죠. 주님께서 어디로 이끄시든지 이 땅에서의 삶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 드리며 헌신하는 소망의 사람, 천국 백성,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런 사람 막을 수 없어요. 이런 사람을 세상에 감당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행복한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만 끝까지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내 삶의 유일한 소망이시며 내가 살아갈 이유가 되시는 예수님만을 기쁨으로 섬기며 끝까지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때로 그 길에서 만나게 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있어요. 나를 집어삼킬 것 같은 거센 파도 있습니다. 여리고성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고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들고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길은 지나가는 길이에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종착역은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이고 영원한 생명수가 강같이 흐르는 그 나라입니다. 천국은 그렇게 이 땅에서도 주님을 따르며 주님과 동행하며 순종하며 주님과 친밀하게 밀착 동행하며 살아가던 사람들이 가는 곳이죠.
그러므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정말 생명임을 확신하며 증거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시는 하나님 앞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인정받는 우리 행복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